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풀미 좋으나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여, 주의 행사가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심히 깊으시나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여, 주의 행사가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심히 깊으시나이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풀기 좋으나이다.
너희 뒤에 일어나는 너희의 자손과 멀리서 오는 객이 그 땅의 재앙과 여호와께서 그 땅에 유행시키시는 질병을 보며 그 온 땅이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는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짐과 같음을 보고 물을 것이요. 여러 나라 사람들도 묻기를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냐, 이같이 크고 맹렬하게 노하심은 무슨 뜻이냐 하면 그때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 무리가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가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고 절한 까닭이라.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땅에 진노하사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재앙을 내리시고 여호와께서 또 진노와 격분과 크게 통한하심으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내사 다른 나라에 내던지심이 오늘과 같다 하리라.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할렐루야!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날씨가 덥겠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새 힘이 우리 가운데 솟아나기를 구합니다. 아, 지금 장마전선이 올라오고 있다고 하는데 지역에 따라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우리 은혜의 단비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충만하게 부어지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십구 장의 마지막 아, 말씀입니다. 보니까 어, 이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 말씀을 잘 듣지 않아서 여러 가지 재앙이 임했을 때에 사람들이 어찌된 일이냐라고 물으면 우리가 잘못을 해서 하나님께 벌을 받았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마지막 구절인 이십구 절 말씀이 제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감추어진 일은 하나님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우리에게 속하였다. 감추어진 일은 뭘까요? 감추어진 건 말 그대로 우리가 알 수 없는 일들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미래, 우리의 상황들을 잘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이루어야 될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미래가 오늘 내 삶에 임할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것은 감추어진 것이고 그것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나타난 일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나타난 일은 뭘까요? 아주 명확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미래가 올지 모르지만, 어떻게 하면 우리의 앞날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지만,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미 나타난 일, 이미 명확한 하나님의 뜻, 우리가 그것을 실천하며 살다 보면 분명 우리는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미래가 우리 가운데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꿈의 가족 여러분, 알 수 없는 미래를 우리의 노력으로 뭔가 이루어가기보다는 명확하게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미래가 우리 가운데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에게 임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과연 잘 이룰 수 있을까요? 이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 보니까 이십구 절 끝에 보니까 이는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이유는 이란 이야기죠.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실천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신다는 겁니다. 너무 놀라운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이십구 장을 통해서 길게 말씀하셨던 것, 앞에서 나온 것처럼 뭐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까지 등장하는 것은 너 임마 저주받을 수 있어 조심해 라고 협박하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저주가 아니라 이 모든 일을 하면서 결론은 뭐냐면 언제나 너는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너는 저주받을 대상이 아니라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신명기 말씀 자체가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이전이죠. 지금 뭔가 잘못을 해서 잘못한 거에 대해서 책망하고 저주하고 형벌을 내릴 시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에게 이런 얘기를 하는 건 단지 깨어 있으라는 의미고, 백성들로 하여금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공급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지가 이제 신명기 삼십 장 내일 말씀부터 또 계속해서 등장하게 되는데, 오늘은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으면 좋겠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라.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시고 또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바로 성령님입니다. 오늘도 성령님께 구할 때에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복 있는 하루를 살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살 때 하나님의 그 미래, 감추어진 일이 오늘 여러분 가운데 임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나타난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감추어진 하나님의 미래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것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More love to thee, O Christ, more love to thee. Hear thou the prayer I make on bended knee. This is my earnest plea. More love, O Christ, to thee. More love to thee. More love to thee. More love to thee. More love to thee. Once earthly joy I craved, sought peace and rest. Now thee alone I seek, give what is best. This all my prayer shall be. More love, O Christ, to thee. More love to thee. More love to thee. More love to thee. More love to thee. Then shall my latest breath whisper thy praise. This be the parting cry my heart shall raise.